기대하시고 기대하시던 역사놀이의 인물극장. 오늘의 주인공인 전형필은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역사놀이가 감독하고 성우 허윤혁이 변사로 나섰습니다. 드디어 개봉박두하는 인물극장. 자, 필름 돌아갑니다. 때는 바야흐로 일제강점기. 우리의 주인공인 전형필은 조선에서 손꼽히는 부잣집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집안의 어른들과 형이 연이어 죽게 되어 전형필만 홀로 남아 어마어마한 유산을 상속받았습니다. 돈이 엄청나게 많으니 보통 사람이라면 흥청망청 쓰겠지만 우리의 주인공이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전형필은 일제의 지배 아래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일지 고민하다 오세창 선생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형필은 오세창 선생에게서 우리의 소중한 문화재를 일본인들이 헐값에 사가거나 약탈해 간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어떤 정신을 가지고 어떤 생활을 했는지를 추측해 볼 수 있는 문화재를 일본에게 빼앗긴다는 것은 우리의 혼을 빼앗기는 것과 다름없는 일이었습니다. 이에 형필은 문화재를 꼭 지켜내야겠다는 다짐을 했죠. 역시 우리의 주인공입니다. 그때부터 형필은 오세창 선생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문화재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문화재를 보는 안목이 있어야 그 값어치에 따라 알맞게 값을 치를 수 있기 때문이죠. 대학을 졸업한 형필은 본격적으로 문화재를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기와집 한 채 값이 천 원이었던 시절에 형필은 이만 원이라는 비싼 값을 주고 고려 청자를 산 일도 있었습니다. 훗날 청자상감 문학 문매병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 매병은 최고의 고려 청자라는 찬사를 받고 국보로 지정될 정도의 가치를 지닌 문화재지요.
이처럼 제대로 값을 치르고 골동품을 구입한다는 소문이 나자 형필이 운영하는 한남서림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골동품을 팔았어요. 덕분에 형필은 귀한 문화재를 많이 모을 수가 있었죠. 그가 사들인 문화재에는 정선, 김홍도, 신윤복, 장승업의 그림, 김정희의 글씨, 수많은 고려 청자들로 자칫하면 일본으로 팔려나갔을 법한 귀한 문화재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주인공은 우리말의 우수성을 널리 알릴 수 있는 책인 훈민정음 해례본을 구입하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귀한 책인지 일제의 귀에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들어가지 않도록 광복이 될 때까지 무척 조심했으며 육이오 전쟁이 벌어져 피난을 다닐 때에도 가슴에 안고 다니며 소중히 지켰다고 합니다. 아, 감동의 물결이 물씬 물씬 밀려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래되어 낡아빠진 그림과 글씨, 책, 그릇을 비싼 값에 구입하는 형필을 이해하지 못하고 비웃었습니다. 전 부잣집 아들이 글쎄 논밭을 팔아 오래된 그릇을 사들인다네. 돈이 너무 많아. 젊은 나이에 미쳤나 봐. 라고 수근거렸지만 형필은 아랑곳하지 않고 문화재를 사들였습니다. 문화재에 깃든 우리의 정신을 지키겠다는 굳은 의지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이죠. 형필은 애써 사들인 귀한 문화재를 보호하기 위해 최초의 사립미술관인 보화각을 지었습니다. 빛나는 보물을 모아둔 집이라는 뜻의 보화각은 지금은 간송미술관으로 불리고 있죠. 가보셨나요? 인물극장 시청자 여러분, 자신의 재산을 털어 문화재를 지킨 전형필 선생의 이야기를 들으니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이 질문을 던지며 허인혁 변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